네, 이제 이 개월이 넘어갔습니다. 이 개월하고 이 일차인데 오늘은 흰가루병 퇴치를 간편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내부 상태 좋고요. 밀식 가능합니다. 식물 공장도 이렇게 크겠죠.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새로운 와사비 볼까요? 뿌리가 살짝 며칠 안 됐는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pH 상황을 보고 있고, 이씨 상황을 보고 있고, NPK 보고 있습니다. 엔피케이를 약간 높였죠. 일 점 오 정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 외부 볼까요? 외부는 현재 이렇게 팀번처럼 나왔는데, 지금 흰가루병이 이제 한 거를 지금 균사를 만들어 치료 중입니다. 여기 어떻게 뿌렸냐면, 어, 플라즈마 오존 발생기 삼만 원짜리를 하나 설치했고요. 어, 육십 그램짜리. 그 다음에 이제 파, 아, 베이킹소다, 그 다음에 뭐 식초라든지 기타 등등 세제를 살짝 섞었습니다. 섞어서 가끔 뿌려주고 있습니다. 가끔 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를 보면, 아, 박막식으로 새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을 확인해서 엔에프티 방식입니다. 지금 상황을 좀 지켜봅시다.